안녕하세요. 강북구 토박이 청년 수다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수다회 진행을 맡은 수유동 청년 이진주입니다. 저는 올해 한신대학교 캠퍼스타운 사업단의 강북구 마을탐험가 교육에 참여하여 강북구 토박이 청년분들을 인터뷰했는데요. 오늘 제 옆에 그 청년분들이 나와 계십니다. 자, 한 분씩 현재 살고 계신 동네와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수유동에 살고 있는 김미현이고요. 그리고 강북구에 위치해 있는 복합문화예술공간 콜드슬립의 기획 운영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우이동에 살고 있는 민지원입니다. 어, 저는 강북구에서 태어나서 지금 강북구에서 생활하면서 일까지 강북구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강북구에서는 사회복지사로 지금 현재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송중동에 살고 있는 최태영이라고 합니다. 저 역시 강북구에서 이십 년가량 계속 이게 태어나서 이렇게 자라왔고요. 어, 현재는 지금 웹툰을 지망하고 있습니다.
네, 수유동, 송중동, 우이동 정말 강북구의 많은 동네 청년들이 모였습니다. 세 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모두 강북구 토박이 청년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계세요. 오늘 함께 강북구의 추억과 또 공간 이야기를 편하게 나눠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께서는 강북구 하면 어떤 추억의 공간이 떠오르시나요?
음, 저는 어릴 때 그 도봉도서관하고 그리고 강북문화정보센터하고
뭐 솔밭공원, 그리고 어, 사일구탑, 그리고 강북구에는 예전에 어, 드림랜드와 우이랜드가 있었어요. 옹기박물관이라고 혹시 아세요? 어, 강, 강북구에는 어, 옹기박물관이라고 작은 박물관이 하나 있는데, 이게 저희가 초등학교 때부터 항상 방학 숙제라든지 아니면 뭔가 박물관을 탐방해야 될 때 정말 편하게 갔던 곳이거든요.
그 우이골이라는 그런 강북구의 그런 특이점이 있는 좀 그러한 공간을 가게 되니까 확실히 좀 더 천이나 그 우이천도 있고 또 이제 그 시장도 있는 그런 곳을 많이 보게 돼가지고 그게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다양한 공간이 나왔는데 어릴 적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께서는 어릴 적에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주로 어떤 놀이를 하면서 노셨는지 궁금합니다.
마당에서 흙놀이도 <laughs> 했던 것 같고, 그리고 그 집 근처에 큰 길 건너서 가면은 바로 북한산 초입인데요. 그쪽에 피서스퍼도 있고, 그리고 여름마다 정말 차들 되게 많이 타고 오시거든요. 그래서 계곡에서 놀고 튜브 띄워놓고, 띄워놓고 놀고 이런 분들도 많고, 근데 거기서 좀 많이 놀았던 것 같아요. 뭐 송사리도 있었고, 완전 일곱수라서 그 도롱뇽도 있었고.
어, 뭔가 가족들이랑 같이 이렇게 놀 때는 정말 이렇게 뭔가 말 잘 듣고 칭찬 많이 받을 때에는 뭔가 정말 놀이동산에도 놀러 가고, 그리고 가족들이랑 같이 살구탑에 가서 배드민턴 치고 약간 이런 추억들도 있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았을 때는 어, 그 솔밭공원이 지금은 되게 멋지고 <laughs> 문화생활을 잘 할 수 있게 이렇게 꾸며져 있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정말 소나무만 무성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솔밭공원 앞에 방방이라고 <laughs> 네, 아, 주말마다 오신 아저씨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항상 동생들 손잡고 그 방방이를 <laughs> 타러 갔던 기억이 있어요.
기억난 게 그 팽이치기가 많이 기억이 나거든요. 팽이를 이제 줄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딱 던지는데, 그게 이제 어렸으니까 처음 했을 때 잘 못하잖아요. 근데 어른들이 그걸 잘 도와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좀 지나서 보니까 그 팽이치기 같은 거를 그 꿈에서 가보면은 가끔씩 이제 설날 때마다 가끔 또 이렇게 팽이를 주는데, 이렇게 저희 아버지는 그걸 되게 더 잘 치세요. 팽이를 잘 돌리는데, 저는 오히려 그 그런 팽이치기가 같이 이렇게 전달될 수 있는 재미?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고.
네, 다양한 놀이들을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는 진행자이지만 이 질문에는 저도 조금 보탤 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이거 강북구가 아니라 경상남도 거제라는 곳에 살았었어요. 그래서 좀 어린 시절 생각을 해보면 저는 친구들하고 어, 옥상 탈출, 음, 경찰과 도둑, 뭐 토끼와 거북이 게임을 되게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또 남학생들은 아까 태영님께서 팽이치기를 말씀해 주셨는데 팽이치기랑 유희왕 카드 놀이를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어린 시절 추억이 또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어, 아무래도 시간이 흐르면서 많은 것이 변화하기 마련인데요. 강북구도 역시 많은 것들이 변했을 것 같아요. 강북구의 변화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 사일구 거리 근처에 본가도 있고 또 거기 멀지 않은 근처로 제가 독립을 해서 살고 있는데요. 근데 그 사일구 거리에 가까이 살다 보니까 그 거리가 진짜 많이 변했는데 그거를 계속 보고 있어요. 근데 뭐랄까 좀 세련된 가게들이 생기면은 이제 되게 좋았다가도 또 뭔가 그, 음, 그 세련된 거리 한 틈에 그 돈가스 막국수라는 <laughs> 굉장히 찐 맛집이 있는데 그 집이 진짜 허름해요. 그리고 진짜 싸요. 정말 뭐랄까 옛날 한국 돈가스, 진짜 찐 한국 돈가스 이런 느낌? 근데 아, 이렇게 뭔가 또 막 엄청난 세련된 가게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면 또 이 가게 계속 이렇게 버틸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걱정도 되지만 또 세련된 가게들이 생기는 거는 그냥 뭐랄까 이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조금 젊은 사람? 젊은 사람 <laughs> 그렇게 살면서 어, 좀 좋기도 하고 이런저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저는 <laughs> 강북구의 변화라고 했을 때 강북구가 그렇게 많이 변화했나라는 생각을 사실 처음에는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성북구라든지 도봉구라든지 이런 옆 동네에 비해서는 뭔가 변한 게 있나? 라는 생각이 사실 처음에는 많이 들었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사회복지사로 강북구에서 일을 해서 그런 건진 몰라도 이런 직접적인 눈에 보이는 변화보다는 정말 이런 정책? 막 약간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더 많이 포괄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강북구를 구석구석 봤을 때는 사실 분명히 변화가 있다. 그리고 서서히 변화하고 있고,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사일구 거리도 정말 카페 거리가 생겼거든요. 그리고 강북구에 경전철이 <laughs> 생기면서 그 강북구를 정말 탐험할 수 있는 정말 짧은 구간들마다 이렇게 역이 생기기도 하고, 뭐 캠핑장이 생기거나 혹은 이렇게 강북구가 조금씩 가다듬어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변화되지 않아서 사실 좀 아쉬웠었는데, 그 빨리 변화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남아있는 옛날의 추억들도 사실 조금은 묻어있는 것 같아서 빨리 변하지 않음에 오히려 조금 더 고마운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가장 큰 변화라면은 그 드림랜드가 없어지고 그 거기에 이제 북서울 꿈의 숲이라는 공원이 생긴 게 가장 큰 변화 같고요. 아무래도 그 도심에 그 공원이 있는 게 얼마나 그 인간의 삶에 훨씬 더 도움이 되는지 그런 거를 많이 느꼈던 것 같고, 좀 안타까운 점은 이제 저 자랄 때만 해도 이렇게 웨딩홀이나 그런 웨딩 식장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막 그런 건물을 짓는 것도 봤는데, 언제 한번 이제 잠깐 타지에 갔다 오니까 그런 웨딩홀들이 전부 다 요양원으로 바뀌고 있는 거예요. 약간 그런 아쉬운 점이 좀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예전에는 골목을 돌아다니면은 이렇게 약간 기생충에 나올 법한 뭐 그런 그 전원주택이 좀 있었어요. 그 앞마당에 있고 그런 집들이 많았는데, 근데 요즘은 전부 다 그, <clears throat> 그 연립주택으로, 그러니까 좀 세를 받아보기 좋다는 그런 건물들로 바뀌다 보니까 그런 골목들을 보는 그런 재미가 좀 덜해진 것 같아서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세 분께서 만족스러운 점과 이제 아쉬운 점을 각각 여러 개 말씀해 주셨는데요. 지금부터는 이 느낌에 이어서 현재 내가 바라보는 강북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강북구의 아름다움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좀 어디에서도 북한산 그 산, 그 뭐- 뭐라고 해야 하죠? 산의 어떤 그 선이 보이는데 그게 좀 흐린 날이나 약간 공기가 맑지 않은 날에는 좀 흐릿하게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은 완전 나무 하나하나가 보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또렷하게 보이는 날도 있는데 그 산이 보이는 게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제가 강북구는 <laughs> 정말 그 경관, 그 북한산이 진짜 어, 정말 큰 한몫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 제가 올 여름에 사실 우이동으로 이사를 한 건데, 제 방 창문을 <laughs> 열면 북한산이 보여요. 근데 여름에는 사실 잘 몰랐었는데, 가을이 되고 단풍이 들기 시작하니까 주말에 정말 너무 힘들 때도, 어, 그 단풍이 보이는 것만으로도 사실 진짜 많이 힐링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다른 곳도 생각해 보면 사실 저는 송천동에서도 살았었고 삼양동에서도 살았었는데 이게 우이동이랑 거리는 멀지 않지만 우이동으로 오면서 확실히 자연과 가까워졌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자연이 정말 내 집 <laughs> 주변에 있다라는 것 자체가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아무래도 강북구에 살면은 가장 좋은 점은 그런 숲세권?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발걸음을 걸어도 이렇게 산이나 나무를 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 같고, 어, 그리고 그 아까 그 인수봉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예전에 고등학교 그 시조 중에 김상헌 씨가 이제 그 병자호란 때 청나라 끌려가면서 이 삼각산에 대한 시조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그 옛날 사람들도 이 강북구 하면 이 그 삼각산을 바라보면서 되게 큰 정취를 많이 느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역시 세 분 말씀 들어보니까 뭔가 강북구 하면 북한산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엇이든 양면이 존재하기 마련이에요. 이번에는 강북구에 거주하시면서 아쉬운 점을 느끼신 순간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들 간의 네트워크? 음, 혹은 뭔가 예전에 어떤 행사를 준비하다가 이제 그 행사를 준비를 하는 모임 자체도 그 지역의 어떤 청년들을 조금 어떤 분이 모아놓고서 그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조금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 일을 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근데 그분들도 약간 동감을 하시는 게 이제 여기 살던 친구들도 많이 이사하고 그래서 어, 청년들을 위해서 뭔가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이렇게 해도 이 청년들한테 이걸 홍보를 하는 수단도 굉장히 좀 한정적이고 좀 어떻게 이걸 뭐랄까 네트워킹 해야 될지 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저는 뭐랄까 기획자로서도 이걸 뭔가 프로그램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걸 어떻게 홍보하자라고 했을 때 정말 현실적으로 인스타그램 홍보 <laughs> 그 홍보가 가장 뭐랄까 제가 좀 실효성을 느꼈는데 근데 그게 그것밖엔 없는 걸까? 좀 이런 생각이 좀 최근에 들었었어요.
어, 제가 강북구에 거주하면서 좀 아쉬운 거는 어, 아무래도 옆 동네, 정말 성북구나 도봉구에 비하면 아직도 강북구에는 아직 없네 하는 것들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쉬움이 있지만 사실 가장 큰 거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처럼 강북구에 계속 남아있는 친구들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 타 구에서 지내고 있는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도 너 아직도 강북구에 있어? <laughs> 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듣고 있어요. 너 아직도 거기 사니? 왜 거기 있어? 라는 말을 듣는데 이게 강북구에 사는 게 뭐? 라고 <laughs> 얘기는 하지만 그런 질문을 받을 때 되게 뭔가 조금 아쉽고 씁쓸한 <laughs> 네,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강북구에 살면서 아쉬운 점이라 보면은 어, 사실 예전에는 뭐 백화점도 있었고 뭐 영화관도 있고 웬만한 거는 그 유, 그 여가 시설은 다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한 번은 그 어머니한테 아쉬운 점이 혹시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큰 병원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 예를 들면 대학병원 같은 그런 큰 병원이 하나 없어서 그게 좀 아쉽다고만 생각만 했었는데, 그 사실 오징어 게임을 보면은 이 강북구 지역이 굉장히 많이 나온대요. 저도 보면서 아, 여기가 거기 같구나 하는데 그 병원 장면이 있는데 사실 그 그렇게 그쪽 주인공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장면인데 그게 썩 유쾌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뭔가 그런 걸 케어줄 만한 우리가 그런 건물이 좀 없다는 게 좀 저는 아쉽다고 봅니다.
네, 수다회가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방금 전에 아쉬운 점을 각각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께서는 이러한 아쉬운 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지금 강북구에 살고 계신가요?
일단 저는 계속 살고 있긴 하지만, 그리고 토박이이긴 하지만, 어, 중간에 이제 학교 다닐 때나 이럴 때 잠깐인 뭐, 딴 데서 잠깐 자취를 해본 적도 있고, 다시 돌아, 돌아왔다는 생각이 저는 좀 들거든요. 근데 그게 어, 돌아오게 된 그 계기 같은 거는 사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인생이 <laughs> 흘러가는 대로 <laughs> 여기서 살게 되는 건데, 근데 음, 일단은 제가 독립을 하게 된 게 강북구에서 예술인 마을이 있어서 그 지원이 있어서 어쨌든 간에 독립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있고, 그리고 그 콜드슬립을 공간을 임대를 해서 지금 운영을 하게 된 것도 어쨌든 뭔가 좀 창업에 관련된 어떤 지원이 있어서, 그러니까 좀 구체적인 지원들이 있을 때에 여기에서 결국에는 그 계기로 뭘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걸 계기로 했기 때문에 또 여기서 뭐 할 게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뭐 예를 들면 콜드슬립을 임대를 하고 나서 거기에서 뭔가 운영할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은 거기서 공연을 할 계획이라든지, 그래서 그런 공연을 해야 되니까 또 강북문화재단의 후원을 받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연쇄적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던, 저는 개인적으로 올 한 해가 좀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구체적인 지원이 어쨌든 뭐 다른 구랑 비교했을 때 어떤지는 또 약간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구체적인 지원이 있는 부분이 있고 그게 계기가 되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저는, 저는 제가 강북구에 계속 있는 이유는, 어, 궁금해서인 것 같아요. 어, 사실 그냥 강북구에 내가 산다라는 거에 있어서 크게 의미를 사실 두지 않았었거든요. 그렇게 지내오다가, 어, 스무 살이 넘고 뭔가 첫 사회생활을 했을 때는 사실 강북구에서 하지 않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타구를 나가봤던 거죠. 타구를 나갔을 때 오는 좀 설렘도 있었지만, 어, 이, 내가 사는 곳에서는 이라는 좀 물음표가 던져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가 있는 곳에서부터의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조금 갖게 됐기도 했고, 어, 약간 버티는 게 이기는 거다라는 <laughs> 말이 사실 여기 이 말에 맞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강북구에 계속 남아 있어서 사실 이런 기회도 생기고 조금 새로운 도전이라든지 약간 나의 그냥 개인적인 추억이 뭔가 조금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이런 일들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좀 새로운 도전거리들을 그래도 계속 강북구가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강북구를 떠나지 않고 최대한 <laughs> 버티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강북구에 남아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렇게 지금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 부모님 많이 지금 연로해 주셨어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많이, 많이 떠나기를 하면은 좀 그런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강북구 오래 살다 보니까 사실 예전에 제가 살던 지역이 그 무덤터였대요. 뭐 그런 그 역사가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 다시 건물을 짓고 살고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이제 좀 건물이 오래, 오래되다 보니까 어, 그걸 이제 다시 이렇게 주변에서 많이 없애고 아파트 같은 걸 좀 만들고 있어요. 좀 그런 아쉬운 점도 있지만 그래도 그 강북구가 이제 저는 언덕 쪽에 좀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치가 제일 좋은 게 가장 큰 여기 남아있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강북구 토박이 청년 수다회 함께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참 궁금한데요. 마지막으로 수다회 참여 소감을 여쭙겠습니다.
좀 다들 관점이 굉장히 같은 그 추억들 이야기를 할 때에는 굉장히 그 뭐랄까, 아, 저 얘기 나는 왜 까먹고 있었지 <laughs> 하는 부분도 있었고, 좀 약간 끼어들고 싶은 이야기도 있었고 이랬는데, 또 어, 듣다 보니까 굉장히 관점이 다른 부분들도 있고 또 다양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내가 모르고 있는 강북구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또 이렇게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어, 정말 여기저기 곳곳에 내 추억들이 많이 묻어 있구나. 그래서, 그래서 내가 강북구를 떠나지 않고 있는 거구나. 어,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마음 두고 있는 곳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네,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강북구에 남아있는 걸 잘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강북구 하면 그 대부분 사람들이 위치를, 그러니까 타 지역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잘 몰라요. 예를 들면 강남이라면 어딘지 잘 아는데 강북이면 그 원래 강의 바로 위쪽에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러면서 보면은 그 예전에 무한도전에서 강북 스타일이라고 이렇게 많이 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사실 뭐 그런 재미도 있긴 한데 굳이 뭐 그런 강남구랑 비교를 하면서 그냥 지낼 필요도 없고 뭔가 이 정치를 즐기면서 그냥 그러니까 뭐 my pace 뭐 그렇게 사는 게 좀 더 재미있다고 할까나? 저는 그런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강북구 토박이 청년 김미현, 민지원, 최태영님과 함께 강북구에 담긴 추억과 생각을 나눠보았습니다. 아름다운 점은 더 밝게 빛날 수 있도록 다듬고 또 아쉬운 점은 많은 이들의 지혜를 모아 채워나가는 강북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강북구 토박이 청년 수다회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북구 마을탐험가 이진주였습니다. 모두 고맙습니다.
About to leave, already packing. Come with.